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그때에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해요. 선생님하고 반복해서 외워볼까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그때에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그때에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해봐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그때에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이번 한 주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보내요. 안녕.